반갑습니다, 여러분. 곽곽의 MC 신문규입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있을 때는 소중함을 몰랐다가 없으면은 굉장히 소중한 것 뭐가 있을까요? 바로 저 MC 문규겠죠? 죄송합니다. 정답은요, 바로 전기입니다. 만약에 휴대폰 배터리가 없을 때 전기가 없으면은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바로 오늘 주인공 전기에 대해서 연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전기가 만들어지고 생성이 되고 뭐 저장이 되는 거지, 이 전기를 연구한다? 너무 생소한데 우선 직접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이 도시 속으로 저를 부르셨거든요. 도대체 어떤 분인지를 모르겠거든요. 저는 직접 만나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시죠. 곽, 곽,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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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니 근데 전기를 연구하는 곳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도심 속에 왜 여기로 부르셨? 잠시만, 여기 같거든요? 잠시만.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곽곽?
곽곽.
곽곽! 맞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들어가서 얘기를 해야구나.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곽, 곽!
곽곽.
감사합니다. 우선 앉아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요?
예.
근데 왜 저희가 오늘 이 연구원이나 연구실이나 그런 곳으로 안 오고 여기 어디 카페인가요?
아, 제가 근무하는 데가 이제 창원이다 보니까, 예, 멀리까지 오시는 것도 좀 힘드실 것 같고, 마침 요 근처에 또 뭐 일이 좀 있어가지고 잠깐 왔다가,
아, 예, 예. 네네. 창원으로 이제 거리가 멀어서 이쪽으로 오신 건데 그냥 집 근처로 부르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또 마침 여기 일정이 있으셨고.
아, 예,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본인 소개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전기연구원 기업지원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경희라고 합니다.
한국전기연구원에서 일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주로 어떤 연구가 이루어지는 걸까요?
일단 그 연구원 이름처럼 전기 관련된 연구를 하는 데입니다.
네네. 네네.
전기 관련된 모든 분야에 걸쳐 가지고 연구 개발하고 그거에 대한 시험 인증을 같이 이제 하는 연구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
전기 관련된 연구는 크게 크게 두 가지라고 뭐 하기는 그렇지만 일단 이제 그 나눠 본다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전기, 그거는 이제 벽에 플러그 같은 거 꽂았을 때 우리가 쓰는 전기, 이거를 많이 생각하실 거고요.
네. 네네네네네. 네. 네.
저희가 연구하는 분야 중에 많은 분야는 이 전기를 가지고 어떻게 응용해 가지고 효율적으로 쓸 수 있냐에 대한 연구를 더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를 들면은 전기가 그냥 들어오면은 그냥 그거는 어떤 뭐 선풍기면 선풍기를 돌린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선풍기에 들어가는 모터를 우리가 좀 더 효율적인 모터를 개발을 한다.
아,
이거는 어찌 보면 에너지를 변환하는 걸로만 이용하지만 그것도 응용하는 기술 쪽에 들어가고.
네. 근데 박사님께서 그 전기를 통해서 방금처럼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하필 그 의료기기 쪽을 연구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예. 처음에 시작은 좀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가지고 했습니다.
네네.
제가 연구소에 처음 들어간 거는 원래 그 2차 전지 관련된 연구를 하는 걸로 들어갔었습니다.
네. 근데 그 중에서 의료기기 쪽을 또 연구를 하시다가 뭔가 매력이 있어서 또 빠지신 게 아닐까요?
아, 매력이라는 게 신기술들이 제일 먼저 그 선도적으로 적용되는 분야가 크게 이제 두 가지 분야가 있습니다.
이게. 네네. 네. 네. 네.
하나는 이제 군사 분야고 하나는 이제 의료 분야인데, 국방 분야가 멋은 더 있습니다.
아.
아시잖아요.
뭔가 좀 남자 끌리잖아요.
예, 남자답고. 예, 저도 약간 밀덕.
테토남들한테. 테토남이신가요? 아, 밀덕.
<laughs> 예. 그래가지고 그쪽 장비들은 좋아하는데 그쪽은 이제 우리 편만 살리는 거잖아요.
네네. 아, 그렇죠.
예, 근데 의료 쪽은 이제 전체를 다 살리는 거니까 어떤 의미적으로도 그렇고 뭔가 좀 더 보람이 있고 그렇지 않을까 뭐 그런 의도도 있었죠. <laughs>
그럼 그 중에서도 박사님이 대표적으로 연구하시는 의료기기가 어느 쪽일지.
네. 처음 시작한 거는 이제 그 빛을 가지고 진단을 하는 그런 쪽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암 진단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혈액에다가 조영제라 그래가지고 어떤 약물을 넣고 특정 파장의 빛을 쪼이면은 일반 세포하고 암세포가 다르게 반응을 합니다.
네네. 네네.
수술할 때도 좀 더 정밀하게 잘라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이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쪽 관련해 가지고 연구를 하다가 그 신종플루라고 이제 유행을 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에 또 한참 연구 테마들이 많았던 게 바이오센서 관련된 연구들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이제 비슷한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좀 하다가 그 이후에 그게 끝난 다음에는 3D 내시경 관련된 연구를 했었어요.
네네네. 어, 네. 3D 내시경.
예, 그러니까 내시경을 보는 걸 입체 영상으로 보는 그런 쪽 관련된 연구를 좀 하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증강현실하고 가상현실 이런 거를 이용해서 의료 현장에서 쓸 수 있는 기술 이런 거를 연구를 하다가 최근에까지 연구하던 거는 증강현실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수술을 할 때 영상 가이딩을 하는 그 기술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네. 네. 증강현실이라 하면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막 영화 같은 데서 보면은 이렇게 뚜뚜뚜뚜뚜 떠가지고 그거 막 이렇게 슉 손을 넘기고 막 그런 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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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요즘에는 이제 뭐 로봇 수술이니 뭐 복강경 수술이니 이런 것들 해가지고 최소 침습 수술이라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적게 째가지고 수술을 하거든요.
네.
시야가 작잖아요. 잘 안 보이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이 안에서 도구나 뼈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지를 홀로그램을 앞에다가 띄워가지고 거기서 그 인체 모형하고 그 다음에 수술 도구가 실시간으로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면서 수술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러면은 그 실제 의사분들이 좀 더 편하게 그리고 좀 더 정확하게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쪽 관련돼서 연구를 이제 하고 있었죠.
연구 중이시군요. 자, 이제 주제가 좀 바뀌게 됩니다.
예.
저희가 원래 항상 장소를 이동할 때마다 구호를 외쳤어요. 근데 오늘 장소를 이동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주제가 좀 변경이 될 때마다 구호를 한 번씩 외쳐볼까 하는데.
예. 소품 하나만 준비했어요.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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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그냥 맨눈으로 하긴 그래가지고 그냥 이 눈 좀 가리자.
네네네.
<laughs>
하나, 둘, 셋.
곽곽.
꽉꽉! 그러니까 와, 이게 지금, 오, 저거 가만히 있어보죠. 잠깐만요. 얘를 좀 더 자세히 보고 싶다면은, 오, 저, 오, 어이구야. 지금 이게 박사님이 연구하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수술할 때 그런 이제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영상 guiding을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네.
증강현실을 이용해 가지고 그 척추 골격에 대한 홀로그램 영상을 환자 몸 앞에다가 바로 놓고 그 영상도 앞에다 띄워가지고 그것을 보면서 이제 수술을 바로 영상 guiding을 하면서 수술을 진행할 수 있는, 그래서 수술의 안전성하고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신기하긴 하다. 오, 저, 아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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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방금 AR을 보면서, 와, 이게 진짜 조금 더 발전이 빨리 돼가지고 이 환자를 치료할 때 좀 이 상용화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의료기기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그런 이제 지원센터를 만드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의료기기들이 점점 정밀화되고 소형화되고 뭐 모바일화되고 이런 쪽으로 이제 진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쪽 관련된 그런 쪽으로 기술이 전환되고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저희가 찾아가지고 이 사람들이 의료기기를 빨리 개발해서 상용화까지 이어질 수 있는 도와주기 위한 그런 센터를 저희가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네. 네.
저희 연구원에서 이 공정혁신 시뮬레이션 센터가 국내에서 최초로 설립이 됐습니다.
오.
산업 분야에서 그 어떤 제품을 만들 때 설계하고 최적화하는 과정에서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시간도 그렇고 비용도 그렇고 많이 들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네네네.
그거를 컴퓨터 환경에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모사를 하는 거죠.
미리 돌려보는 거군요.
그렇죠. 미리 돌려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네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자동차를 만약에 테스트를 한다.
네.
그러면은 실제 만들어 가지고 이 강도가 어떻게 되는지 보려면은 충돌을 시켜보고 그건 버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근데 그거를 컴퓨터 환경에서 만들면은 돈이 많이 안 드는 상태에서도 거의 유사한 결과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가 이제 탱크 철판에서 철판을 포탄이 이제 뚫고 지나갈 때 어떤 식으로 이제 뚫고 지나가는지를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예. Endless pool이라고 수영 선수들이 혼자 훈련하는 조그만 그 풀장 있지 않습니까? 물살이 계속 나오면서 거기서 수영하는.
네네네네네네네.
근데 그런 경우에 이 물살이 어떻게 이게 그 안에서 돌아가는지, 이 구조를 어떻게 하거나 아니면 이 장치를 어느 정도로 해야지 되는 최적값이 나오는지가 결정이 되겠죠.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수영 선수가 어떻게 움직여야 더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도 있는지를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런 다양한 연구를 하시려면 당연히 이 연구 환경도 좀 좋아야 할 것 같은데, 혹시 그 연구 환경 중에서 좀 자랑하고 싶으신 곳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뭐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예. 예. VR cave라는 게 있습니다.
VR cave?
예.
네네.
이게 시뮬레이션 결과를 전체적으로 이제 가상 환경에다가 펼쳐놓고 어떤 시연자가 그걸 가지고 가운데서 시연을 하면은 그 같이 일하는 그 공동 연구자들이 그걸 가지고 그 결과를 3D 안경만 간단한 걸 쓰면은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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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볼 수 있는 거군요.
그 안에서 같은 결과를 볼 수 있게.
그 기술도 개발하지만 그 개발을 하는 사람들을 또 지원하는 곳이고, 지금 굉장히 흥분되고 신나신 상태거든요.
그렇죠.
스스로 설명을 하시면서.
예, 상당히 좀 뭐랄까 재밌고 기대가 좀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혹시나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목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 후배들이 좀 더 꿈을 꿀 수 있는, 꿈을 펼칠 수 있는 무대를 좀 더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허허.
그리고 진짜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자전거 타는 거하고 이제 드론 날리는 걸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은 전국으로 이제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멋진 곳에서 이제 드론으로 영상도 좀 찍고 이런 걸 좀 하고는 싶은데 <laughs> 지금 요즘에 바빠가지고 좀 동호회도 잘 못 나가고 있습니다.
진짜 목표가 여기서 나왔네요. 드론 동호회가 있는 건가요?
아니요, 자전거 동호회를 일단 나가고 있습니다.
자전거 동호회인데 드론 갖고 가서 거기서 이제 좋은 데서 날려보는 거구나.
그렇죠. 예.
결국은 그 운동의 목적은 또 열심히 체력을 길러서 연구를 하기 위함이었다.
아이, 뭐 당연하죠.
당연합니까?
예, 당연합니다.
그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벌써 마지막 시간이 돼버렸습니다.
예. 아, 예.
혹시 오늘 함께 하신 곽곽 어떠셨을까요?
이것도 역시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네네.
예, 여태까지 제가 이런 많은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서본 경험도 없었고, 그 다음에 제가 그동안 뭐 했던 일이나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일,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얼마나 잘 설명을 했는지 제가 그렇게 뭐 말재주가 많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은 되지만 나름 좋은 기회였고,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저희가 하는 일 그런 것들에 관심을 좀 많이 가져주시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이제 코드 꽂으면 전원 켜진다, 꺼진다로만 생각했던 전기를 알고 있었지만 또 우리 박사님을 통해서 우리 전기원 분들이 얼마나 대단한 분들이고 저희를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다, 연구해 주시고 있다 라고 생각을 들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앞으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전기연구원이 전기라는 분야, 어찌 보면 굉장히 좀 한정된 분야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지금 말씀하셨듯이 굉장히 여러 분야에 걸쳐가지고 많은 성과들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걸 위해 가지고 지금도 이제 열심히들 일을 하고 계신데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이제 그 성과가 빛날 수 있게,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저희가 연구하는 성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하는 부분은 좀 더 이제 응원해 주시고 박수를 쳐주시고 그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같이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버라이어티 쇼 곽곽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부탁해요.
곽곽.
곽곽.